이제 우리는 그럼 우주 산업이 어느 정도 가 있느냐가 중요하잖아요. 우주로 가는 발사체하고 아까 인공위성, 우주 공간에 있는 탐사선, 우주 정거장이라고 했잖아요. 그 중에서 발사체가 대단히 중요한데 발사체는 두 개의 연료를 써요. 하나는 액체 연료가 있고 하나는 고체 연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액체 연료로 가는 것은 이번에 실험 성공을 했죠. 그래서 일곱 번째로 그렇게 큰 우주 발사체를 만들어낸 거죠. 더 중요한 것은 고체 발사체예요. 고체 발사체는 대단히 중요한 것이 이것은 바로 무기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몇 년 전까지 미국이 통제를 했어요. 한국은 고체 발사체를 하지 마라. 이 규제가 풀리면서 이걸 고체 발사체를 한 거죠. 이, 삼 년 이내에 우리 군사위성을 쌓아 올릴 수 있죠. 고체 발사체는 그냥 트럭에 싣고 가서 아무데나 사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한 거죠. 그래서 고체 발사체도 이미 우리가 연소 실험을 성공을 했다. 인공위성을 쏘는 시대가 아마 이, 삼 년 이내에 우리가 기술 수준이 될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제 우주 공간의 인공위성은 종류가 참 많고 층이 다양해요. 우주는 백 킬로미터에서부터 무한대가 우주인 거죠. 관측위성들 있잖아요. 한 오백 킬로미터 정도에서 하는 거고, 우리가 쓰고 있는 지피에스 이런 경우는 한 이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에서 인공위성에서 하는 거고, 통신위성들 있잖아요. 이런 경우는 정지위성이라고 해요. 한국만 이렇게 보면서 따라가는 거예요. 대한민국만. 지구 자전 속도랑 똑같이 가니까 계속 한국만 보는 거죠. 이 궤도는 삼만 육천 킬로미터 위에 있어요. 그래서 궤도에 따라서 다양한 위성을 운용을 하고 있고 앞으로 이 분야는 계속 발전을 시키고 있습니다. 탐사선은 이제 우리가 초기 단계라고 보는데 이러한 우주산업은 미사일 지침과 계를 같이 했어요. 박정희 대통령이 통 한 자루 못 만드는 그 시대에 미사일부터 만들라고, 그때 이제 한국에 배치되어 있던 미국 미사일 중에 비행기 잡는 미사일이 있었어요. 그게 나이키라고 했어요. 그 미사일을 가져다가 분해해서 극비리에 미국 모르게 지뢰지 미사일을 만들어서 칠십팔 년도에 성공을 한 거예요. 백팔십 킬로미터까지 날아가는 미사일을 만든 거죠. 그럼 미국도 깜짝 놀란 것이지. 그래서 칠십구 년도에 한미 미사일 지침을 만드는데, 우리도 그때는 나이키를 개조하다 보니까 지대지가 돼도 계속 밑에 지상 통제소에서 계속 지시를 해줘야 돼요. 너 이리 가, 이리 가, 이리 가. 그냥 사, 쏘면은 지가 알아서 가야 되는데 지령을 내야 되니까 그게 어려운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기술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미국도 규제를 하려고 하니까, 야, 우리 백팔십 킬로미터까지만 만들게. 오백 킬로그램 이상을 안 만들 테니까 대신 미사일 기술 좀 가르쳐 달라. 자율 규제라고 해요. 우리 스스로 규제를 할 테니까 가르쳐 달라. 그때부터 이제 미사일 지침이 체결이 칠십구 년도에 됐고, 북한이 구십사 년도에 뭐라고 했습니까? 서울 불바다 발언을 했잖아요. 장사정포 이런 것들 개발하고 핵개발도 시작하면서 삼백 킬로미터까지 미국이 풀어줬었죠. 삼백 킬로미터까지 만들어서는 아직 우주시대를 못 열어요. 고도 한 오십에서 한 팔십밖에 못 올리는 거예요.
이천십이 년도에 개정을 노력을 했죠. 우리는 천 킬로미터를 요구했습니다. 북한 전역을 사격할 수 있는 미사일을 만들어야 된다. 그 이면에는 우리가 우주 능력을 갖는 잠재 능력을 가지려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팔백 킬로미터로 최종 합의가 되면서 미사일의 발전이 획기적으로 빨리 가게 됐고, 문재인 정부 들어와서 가장 이 분야는 관심을 많이 가져서 탄두 중량을 오백 킬로미터를 해제를 했어요. 올 오월에 이제 미사일 지침이 완전히 해제됨으로써 우주로 가는 고속도로가 나아졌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미사일 지침 해제는 큰 의미가 있어요. 역대 정부에서 그렇게 풀려고 했는데 못 풀었는데 이번에 풀게 됐던 거죠. 그러면 앞으로 미래에는 어떻게 돼야 되느냐? 앞에서 이미 많이 얘기를 했어요. 다양한 발사체를 만들어서 이것을 우주산업으로 갖고 가야 된다는 거죠. 단순히 우리 인공위성만 쌓아올리는 것이 아니라 이 플랫폼을 가지고 세계로 나아가서 우주산업과 연결해야 되는 일이 남았고요. 인공위성도 마찬가지예요. 다양한 인공위성을 만들어야 되고, 앞으로 전쟁은 우주전이 된다고 하잖아요. 인공위성을 요격하든가 인공위성에서 나오는 정보를 교란시키든가 인공위성을 해킹을 해서 대신 조종해버린다든가 이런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위성은 과학의 영역에서 이제는 안보의 영역으로 세계는 보고 있습니다. 전쟁이 치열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인공위성을 보호하는 것이 국가 이익을 보호하는 개념으로 가기 때문에 국방에서도 이런 역할을 하기 위해서 현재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달 탐사라든가 행성 탐사에 대한 탐사선에 대한 연구와 이런 노력들, 지금은 공공의 영역이다 보니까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선점을 해야만이 우주 공간에서 우리가 강대국으로 갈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우주 협력은 우리가 주로 미국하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 오월 달에 한미 정상회담을 하고 끝에 이제 아르테미스 협정을 맺었죠. 정치권에서도 우주산업의 중요성은 원래 확실히 알게 됐어요. 특히 한미 미사일 지침이 해제되면서 민주당 같은 경우는 우주항공방위산업 티에프를 만들어서 제가 티에프장을 맡아서 이끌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우주개발진흥법을 바로 개정을 해서 컨트롤 타워를 국무총리가 하도록, 아마 다음 정부는 대통령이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해요. 궁극적으로는 미국의 나사와 같은 우주청으로 가는 것도 검토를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이제 정치권에서 또 정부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방향이고, 여러분 우주시대를 빨리 앞당겨서 우리가 그야말로 선진국으로 강대국으로 우뚝 섰으면 좋겠고요. 감사합니다.